I say 민, you say 초, 민, 민, 민트 초코 중에 최고를 찾아라.
초! 초!
Show me the 민초.
민트 초코!
자, 오늘의 컨텐츠는 호불호 먹방 민트 초코 편입니다. 세상에 민트 초코 요즘 되게 논란이 많죠. 민트 초코 싫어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다고 해요.
전 민초단이거든요. 옷도 지금 민트 초코로 맞췄잖아요. 지금 보이시죠?
민초적 거리두기 좀 해주실래요?
이 사람도 민초단입니다.
역시 들켰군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민트초코 제품을 여러 개 사 와봤습니다. 그래서 이 민트초코 어떤 맛들이 나는지 평가해보겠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봐봐.
<laughs> 컨텐츠 시작! 첫 번째 제품 민트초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주얼이 약간 검정색이랑 민초색이 섞였죠?
약간 성찬이랑 지금 제 옷 색깔인데요, 딱.
어우, 냄새가 여기부터 맡아보세요. 그러니까
민초단의 코를 자극합니다.
근데 검정색부터 하나 먹어봅시다. 색깔이 두 개가 있어서.
근데 또 그거 알죠?
어떤 거예요?
또 우리 둘 중에 한 명이 민초단이 한 명은 또 이제
반민초단.
반민초단? 걔네여야 되는데 이러면은 우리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싫어할 수밖에 없다고. 베라에 나는 그 민트초코 그 초코맛 그 부분 향이랑 비슷한데 좀.
초록색 부분 한번 먹어보죠.
다 비슷하겠죠?
어우, 이 민트의 전형적인 색깔?
팝콘에다 왜 이런 장난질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개인적으로 저 맛있는데요.
솔직히 이거는 민초의 그 맛이 진하진 않다.
먹을만한 것 같은데.
그냥 약간 다 그냥 단? 그냥 약간 향만 청구? 이거는 호!
5점 만점에 몇 점이죠? 확실하게 해야죠.
전 그래도 먹을만 하다. 4? 그쵸?
숟가락 4개 들고 와요. 알았어요. 4점. 오케이.
호 부루 중에 더 맞아. 호 부루. 솔직히 반민초단들도 이거 약간 맛있게 먹을 것 같은데?
반민초단은 이거 싫어할 것 같은데.
아니, 그 정도로 민초의 향이 심하진 않아서.
반민초단을 뭘로 보시는 거죠? 우습게 하시네. 저도
호. 오케이.
혼자 그냥 진짜 맛 자체로만 봤을 때 한 3.5?
먹을만하다.
3점 이상이면 먹을 수 있어요, 제가.
요즘 이 제품이 또 유명하죠? 민트 초코송이. 어우, 쉣.
얼굴이 여기 있거든요.
한번 <laughs> 까 먹어보도록 하죠.
귀엽네요, 민초송이.
네.
오, 송! 성찬이 첫사랑 이름이 귀엽네.
씨발놈아.
귀여워.
아, 좀 회개하긴 하네요, 이게. 이 색깔 비율이. 냄새도 그냥 민초송 냄새고, 민트 초코 냄새고.
진한 민초야.
팝콘보다 더 민초의 약간 농도가 더 짙다.
가까워졌죠?
저는 반민초단이었나 봅니다. 민초 싫어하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있잖아요. 약간 치약 맛이 난다.
치약 맛이 난다?
저는 약간 이게 치약 냄새가 좀.
당장 나가! <laughs>
저는 불호. 좀 느끼하기까지도 해요. 이게 초콜릿이어가지고.
제가 이걸 먹으면서 느낀 거는, 제가 이제 배스킨라빈스 민트 초코에 조금 길들여져가지고 입맛이 좀 시원했으면 좋겠다?
네.
저는 그래도 호입니다.
보여?
딱 3점. 할 수는 있을 것 같다.
저는 더 못 먹겠네요. 전 불호. 자, 다음 제품은 민트 초코 볼.
민초볼.
다들 속으로 민초를 좋아하면서 왜 숨길까? 민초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왜 안 먹죠? 왜 저만 먹으라 하죠?
솔직히 좀 약간 배에서 혼돈의 카오스가 오긴 하네요.
응?
냄새는 이게 오히려 제일 안 나요, 민초 냄새가.
아니요. 먹으면 다를걸요? 민초의 화한 향 자체는 이 친구가 갑인 것 같습니다.
안에 크런키가 들어가 있네요. 크런키. 과자가 아니고 딱 민트 초콜릿이어서
민트 초코의 매력을 잘 살린 것 같아요. 그냥 딱 민트 초코.
민트 초코의 정석? 그래서 저도 이 정도면은 먹을 수 있다. 호! 네.
저도 아니 뭐 불어가 언제 나온지 모르겠네요, 저는.
아, 그러게요. 그냥 민초단의 정석이구만.
이거 몇 점이죠?
<laughs> 저는 3점이 딱 먹을 수 있는 기준에서 그냥 3.5?
살 수 있어, 내 돈.
그렇게 솔직히 민초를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근데 왜 민초단이라고 거짓말했죠?
저는 배스킨 라빈스 민초에 세뇌를 당했던 것 뿐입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얘도 3점.
미슐랭 가이드군요.
네.
자, 다음 제품 민트 초코 우유.
<laughs> 우유샷.
빠방. 제가 일단 한번 먹어보죠. 컵 등장! 초코우유 같은 아주 야무진 맛있어 보이는 색깔이 나네요. 그래도 Cheers. 약간 솔직히 첫 맛은 약간 초코우유 맛? 근데 약간 끝에 약간 민트 향이 올라오네. 끝에.
중간중간에 그 <laughs> 화한 향이 계속 목으로 넘어가는 게 느껴지거든요. 얘 4점.
4점?
호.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맛있게 먹었어요, 방금.
저는 <laughs> 불호. 식감도 없고 그냥 맛있는 거다 보니까 약간 그냥 그 민초의 그 향이 너무 진하긴 하네요.
온전히 그대로나?
네.
저희가 아까 사실 편의점에서 이거를 샀잖아요.
네.
이 친구들을 다 샀었는데 살 때 아까 직원분이 저희를 되게 이상하게 보더라고요. 민트 초코를 좋아하시나 봐요 이러길래 제가 이제 아, 저가 아니라 친구 성찬이가 <laughs> 사고 있다고 말했죠.
요즘 민초단에 대한 그 세상에 <clears throat> 비난이 너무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서워서 그랬어요. 무서워서.
민초 비난 멈춰! 다음 제품은 민초 오레오, 민초 오레오입니다.
응?
민초 맛으로
한번 먹어보죠.
민초 냄새가 되게 심한 제품인데.
이거 성공작인데. 오레오가 맛 없을 수가 없죠.
예.
이 초코 자체가.
아, 맞죠.
여기에 민초 그냥 그 흰 크림을 이걸로 바꾼 거거든요.
그렇죠. 그 말 들었으니까 일단 크림만 먼저 먹어볼게요. 이 정도면 솔직히 먹을만 하다. 이 정도면은 솔직히 나 눈 가리고 오레오 주잖아? 그냥 오레오인 줄 알 것 같아요. 민트초코 처음 먹어보는 사람들은 그냥 이게 딱 민트초코다 이러면은 그냥 먹을만한데? 이럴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알게 모르게 강도를 높여가는 거죠.
예.
옆에서 이렇게 야, 이것도 먹어봐, 이것도 먹어봐.
아, 무슨 민초 수련도 아니고 <laughs> 이지하네요. 저는 호! 이 정도면 괜찮다. 맛있다.
얘도 4점.
그래요?
완벽한 5점은 없네요. 전 베라 그게 5점이라서 제 기준.
베라 광고 주세요.
<laughs>
민초 제품에 대한 맛을 알아봤는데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민초 그렇게 좋아하진 않은데 그래도
어땠어요? 민초단이 다 보고 있다.
이 제품들은 그래도 다 어느 정도 민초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도 먹을 수 있는 정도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굳이 여기서 추천을 하자면 어떤 제품을 추천하고 싶죠?
오레오를 먼저 드셔보는 걸 추천합니다.
얘는 입문할 때 먹이지 말자.
얘는 못 먹겠다. 저는 민트초코예요. <laughs> 이거는 일단은 그냥 민트초코예요.
우유.
사람들 딱 싫어하는 딱 그 정서.
아 그래요?
네.
제가 민초단이라서 그 감각이 없거든요. 이게 <laughs> 분리가 안 돼요.
못 먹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럼 영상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유튜브 바이!
바이.